정규리그 초반 최하위권으로 밀려났던 프로축구 전북 현대가 이달 초 선두 울산을 이긴 뒤 삼 연승을 달리며 오 위로 올라섰습니다. 새 사령탑 단 페트레스쿠 감독의 지휘 아래 우승을 향한 팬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종완 기자입니다.
지난해 에프에이컵 우승팀이자 정규리그 이 위 팀 전북현대. 울산과 양강으로 꼽혔지만 개막전에서 패하며 줄곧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선수들의 잦은 부상에 부족한 전술과 경기력은 잇단 패배로 이어지며 팀은 강등권까지 추락했고 팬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급기야 김상식 감독은 자진 사퇴했습니다. 무너질 뻔했던 전북의 반등은 라이벌 울산전에서 시작됐습니다. 조규성 선수가 두 달 만에 골문을 가르고 문선민 선수의 쐐기골이 터지면서 깊은 수렁에서 빠져나왔고 대구 강원을 연이어 이기며 올 시즌 첫 삼 연승을 거둔 뒤 최상의 분위기 속에 A매치 휴식기를 맞았습니다.
이런 시간이 이제 있어야지만 또 제가 또 딛고 올라설 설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이게 뭐 제가 지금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고요. 어 이게 오히려 좀 좋은 디딤돌이 되었던 것 같아요.
한때 응원을 보이콧했던 팬들은 되돌아왔고 전북은 팔 승 삼 무 칠 패 승점 이십칠로 오 위로 올라섰습니다. 선수들은 제 기량을 회복하며 우승 청부사로 불리는 루마니아 출신 단 페트레스쿠 감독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승리 기대감은 더 커졌습니다.
여전히 최상급의 양적 질적 선수단의 깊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감독과 더불어 좋은 출발을 할 수만 있다면.
올해 정규리그 스무 경기를 남긴 전북현대, 우승 디엔에이가 되살아나며 선두 추격의 불씨를 당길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는 커졌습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